오늘 여의도 정치판에 아주 거대한 지각 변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동안 이재명의 호위무사를 자처하며 당대표 자리까지 꿰찼던 정청래, 그 정청래의 천하가 드디어 종말을 고하는 신호탄이 터진 것입니다. 이른바 명청대전이라고 하지요. 이재명과 정청래의 권력투쟁, 그 서막이 올랐는데 결과는 정청래의 완패, 아니 처참한 몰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옛말에 토사구팽이라고 했지요. 교활한 토끼가 잡히고 나면 사냥개는 쓸모가 없어져 삶아 먹힌다는 뜻이지요. 지금 민주당 꼴이 딱 그 짝입니다. 정청래 대표가 당대표가 되면서 가장 크게 내걸었던 핵심 공약 당원 1인 1표제가 오늘 민주당 중앙위원회에서 비참하게 부결되었습니다. 자, 이건 뭐 단순히 법안 하나가 통과된 뭐 안 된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이재명계 주류 세력이 정청래에게 너는 이제 끝났다, 더 이상 나대지 마라 하고 공개적으로 불신임 도장을 꽝 하고 찍어버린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정청래의 왼팔 오른팔 하던 측근들은 성추행이다 뭐다 해서 줄줄이 나가 떨어지고 있고, 최고위원 빈자리는 친명계 자객들이 칼을 갈며 치고 들어올 태세입니다. 오늘 저 민앵커가 사냥이 끝나자마자 사냥개를 잡아먹기 시작한 이재명의 소름 돋는 토사구팽 작전, 그리고 처참하게 무너져가는 정청래 몰락 과정을 아주 적나라하게 생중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자, 오늘 민주당 중앙위원회 결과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아주 가관입니다. 정청래 대표가 그렇게 목을 매달았던 당원 1인 1표제, 그러니까 대의원의 힘을 빼고 개딸들 쪽수로 당을 완전히 장악하겠다는 그 꼼수 당헌 개정안이 부결되었습니다. 재적 중앙위원 과반도 못 채웠다고 하는데요. 자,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중앙위원들이 먼저 누구인지 아셔야 되는데요. 국회의원, 당직자, 지자체장들입니다. 당의 핵심 뼈대들이지요. 이 사람들이 정청래 면전에 대고 싫은데 우린 너 안 따를 건데 하면서 정면으로 반기를 든 것입니다. 당대표가 1호 영업 비밀로 야심차게 내놓은 안건이 중앙위 문턱도 못 넘었다라는 건 정청래 대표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정치적 사망선고나 다름없는 굴욕인 것입니다. 사실상 식물 대표가 됐다는 소리까지 나오는데요. 개딸들 믿고 설치면 다 될 줄 알았지만, 김어준 믿고 설치면 다 될 줄 알았지만 결국 당내 기득권과 이재명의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처참하게 밟힌 꼴입니다. 정청래는 이제 당을 이끌 동력을 완전히 상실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우연이라고 보십니까? 절대 아니지요. 정치판에서 우연은 결코 없습니다. 자, 이건 이재명 측이 보낸 명백한 경고장이자 정청래 제거 작전의 시작인 것입니다. 정청래가 당대표 되고 나서 어땠습니까? 마치 자기가 상황이라도 된 것처럼 2인자가 아니라 1인자 행세를 했습니다. 이재명은 이제 대통령으로 국정 운영하고 지지율 관리하고 실용주의 코스프레 좀 하려고 하는데 정청래는 눈치도 없이 맨날 선명성이다 뭐다 하면서 싸움박질만 걸고 다녔지요. 이재명 입장에서는 뭐 어떻겠습니까? 자기가 키운 사냥개가 이제는 주인 말도 안 듣고 제멋대로 지저대고 아무데나 물어뜯고 하니까 부담스러움을 넘어서 위협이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내년 지방선거 공천권까지 정청래가 쥐고 자기 세력을 심으려 하니까 좀 이참에 손봐야겠다 이렇게 마음먹은 거지요. 자, 오늘 부결 사태는 정청래에게 정청래 너는 주인이 아니야. 주제 파악 좀 하라고 옐로카드를 꺼내는 것입니다. 이재명 일극체제에서 2인자는 필요 없다는 좌파 운동권 특유의 냉혹한 권력의 법칙이 작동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필요할 땐 쓰고 필요 없으면 가차없이 버리는 그들의 비정함이 다시 한번 증명됐다. 이런 분석을 드리고요. 정청래 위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민주당 지도부가 텅텅 비어가고 있습니다. 전현희 또 한준호, 김병주 최고위원이 내년 지방선거 나가겠다고 줄줄이 사퇴했습니다. 당대표 혼자 덩그러니 남은 꼴인데 이 빈자리를 누가 채우느냐? 이게 아주 드라마틱합니다. 들리는 소문에 따르면 보궐선거에 나올 후보군들이 전부 찐명, 자, 그러니까 진짜 이재명 직계부대들입니다. 특히 유동철 전 부산수영구 위원장 같은 사람이 거론되는데 이 사람은 지난번에 정청래가 컷오프 시켰던 그런 인물이지요. 자기가 내쳤던 사람이 다시 살아서 복수의 칼을 들고 지도부로 돌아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건태, 강득구 이런 사람들도 다 이재명 호위무사들 아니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지도부에 입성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청래는 그냥 허수아비 되는 겁니다. 회의 때마다 포위당해서 아무것도 못하는 신세가 될 게 뻔하다는 거죠. 이재명이 아주 치밀하게 숨쉴 구멍도 없이 정청래 포위망을 좁혀오고 있습니다. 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정청래 손발이 되어주던 측근들까지 대형 사고를 치면서 자멸하고 있습니다. 정청래 왼팔이라고 불리는 장경태, 지금 뭐 난리 났지요. 제르바 장경태 왼손 내란이라고 불리는 성추행 의혹 영상이 터졌기 때문입니다. 술자리에서 옆자리 여성 신체를 접촉했다는 의혹인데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주 민망합니다. 민주당 서울시당 위원장이라는 사람이, 그것도 정청래의 최측근이라는 사람이 이런 추문에 휩싸였습니다. 평소에는 그렇게 도덕군자인 척하더니 엄청나게 청년, 신선한 척하더니 뒤에서는 이지랄하고 다녔습니다. 도덕성이야 원래 기대도 안 했지만 이건 수준 이하이지요. 장경태가 무너지면 정청래는 서울 지역 기초의원 공천권 뭐 이런 걸 잃게 됩니다. 손발이 다 잘려나가는 거죠. 또 다른 측근 최민희 의원은 축의금 장사 논란으로 이미 힘이 다 빠졌습니다. 정청래 주변에 남은 사람 없지요. 고립무원 사면초가입니다. 이게 바로 권력 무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당 지지율도 심상치가 않습니다. 최근 여론조사를 보면요, 국민의힘이요, 민주당을 오차범위 내에서 앞서거나 바짝 추격했다는 여론조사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불과 몇 달 만에, 3주 만에 분위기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국민들이 민주당의 폭주와 추문에 등을 돌리기 시작한 것이죠. 이재명 측에서는요, 자, 이걸 오히려 절호의 기회로 삼을 겁니다. 정청래가 당대표 맡더니 지지율 다 까먹었다. 맨날 강성 발언만 쏟아내서 중도층 다 떠나게 만들었다. 자, 이렇게 모든 책임을 정청래에게 뒤집어 씌워서 몰아내려고 할 것입니다. 정청래 입장에서는 억울하겠죠. 시키는 대로 지졌을 뿐인데 자, 이제 와서 시끄럽다라고 나가라고 하니까요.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그게 좌파 운동권들의 생리인 것을요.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의리라고는 눈 씻고 찾아봐도 없는 그들만의 리그라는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배신하는 이 아귀 다툼, 이것이 민주당의 진짜 모습입니다. 정청래는 이제요, 살 길이 없습니다. 이대로 죽느냐 아니면 이재명과의 전면전을 벌이느냐, 선택지는 두 개뿐입니다. 아마 김어준계 개딸들을 동원해서 최후의 발악을 하겠지만 이미 대세는 기울었습니다. 당내 권력은 이미 이재명이 정확하게 쥐고 있고 정청래는 버려진 패가 됐습니다. 자, 정청래표 개혁안 부결과 측근들의 몰락은 이재명 정권이 정청래를 토사구팽하기 위해 시작한 어떤 기획된 숙청 작업이며, 자, 이는 민주당 내부의 처절한 권력투쟁과 공멸을 예고하는 신호탄입니다. 저들의 자중지란, 여러분들 팝콘 드시면서 즐겨보시지요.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